이 오이디푸스 왕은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대략 아실 건데 어, 어떤 왕이 신탁을 받으면서 어, 너의 아들이 너를 죽이고 너의 아내를, 아내를 취하고 너의 나라를 빼앗으리라, 이런 식의 예언을 듣는 거죠. 그래서 아이를 버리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나중에 장성하게 됩니다. 다른 왕국에서. 여기까지는 대략 많은 스토리가 비슷한 것들이 있죠. 근데 이 아이가 장성해서 어, 어떤 나라에 들어가서 그 나라의 문제를 하나 해결해 주는데 스핑크스가 낸 수수께끼를 풀어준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그 나라의 왕이 되고 또 왕비와 결혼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까지가 이제 스타트예요. 그런데 그 나라에 다시 문제가 생기면서 이 왕이 어떤 도전을 받게 되는 거죠. 아버지를, 이 선왕을 죽인 자를 내몰, 내몰지 않으면 그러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거야. 역병이 끝나지 않을 거다. 그런 말을 듣고 수소문해서 뭐 이래저래 했는데 눈먼 예언자가 나타나서 말 안 해주겠다 이렇게 계속 빼요. 그러다가 결과 네가 음모를 꾸며서 나를 지금 음해하려는 것이냐 이렇게 막 시비를 거니까 나중에 다 말해주는 거예요. 선왕을 죽인 사람은 바로 너고 네가 결혼한 사람은 너의 어머니다. 음, 맥락 이해하시죠? 버린 아이가 돌아와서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본 그 장면은 어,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깨달은 오이디푸스가 고통에 못 이겨서, 그리고 이제 그 아내이자 어머니인 이오스카라는 이 어머니가 알게 되어서 결국은 자기 스스로 목숨을 버리고 그 장면을 목도한 오이디푸스가 자해를 하면서 눈을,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죠. 눈을 찌르는 그런 대목입니다. 어, 가장 비극적이기도 하면서 사실은 철학적으로 많이 그 인용되고 또 이렇게 모티브로 쓰이는 부분들인데.